찬송가 이백칠십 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의 기이함은 참으로 내가 상상하지 못할 하나님의 기이한 방법으로 나를 이끄시며 또한 교회를 이끄시며 우리 성도를 사랑하심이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며 오늘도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신 주님의 말씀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 사태 속히 종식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치료제가 개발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치료제로 말미암아 이것이 일상화되는 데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연구진들에게 특별히 정말 이 모든 일에 열심히 최선을 다하며 달려가는 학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잘 극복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울러 간절히 바라옵기는 성령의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사랑하는 귀한 우리 성도들 현장에서 또한 아버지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자들 각자의 가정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며 강건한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가 결코 아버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아름답게 열매 맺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받게 하소서. 문제 가진 자 있습니까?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묶인 자 있습니까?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풀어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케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또한 바라옵기는 환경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렵고 낯섦에 또 새롭게 느껴지는 낯섦에 대해서 익숙하지 못한 자가 있습니까? 하나님, 용기를 갖고 자신의 삶 가운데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된 만남 주시고 하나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심의 증거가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시편 구십팔 편 말씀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 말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표제어부터 같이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팔 편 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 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하는 자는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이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에 그 나오는 시라는 그 한글은, 이 한자는 정확하게 말해서 이제 그 자마르라는 말인데, 자마르, 찬양하다, 연주하다, 손가락으로 튕기다, 그런 뜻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어떠한 악기로든 어떠한 모양으로든 하나님을 찬양하라. 우리는 악기도 때에 따라 어, 어떤 나라에서는 이 악기는 쓰지 않고 어떤 교회에서는 이 악기를 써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거지만, 사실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있어서 어떤 악기의 제한이나 어떤 그런 우리의 어떤 고정관념이 고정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사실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역사적 배경은 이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간 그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오면서 이 하나님께 이 찬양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생겨난 찬양이기 때문에 이 찬양 안에는 굉장히 그 민족적인 경험이, 그리고 그 포로 때문에 삶을 통해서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 그들에게 나타난 하나님에 대한 아주 그 신앙적 고백이, 체험적 신앙적 고백이 이 안에 숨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는 하나님을 내가 요 정도만 알았는데 내가 어려움을 겪고 나니까, 내가 인생의 삶을 어려움을 겪고 나니까 아, 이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었구나 이렇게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하나님이 아니라 그들의 생각과 상상을 초월하는 위대한 영광의 하나님을 만나자 그들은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게 시라는 말은 여기서 그 표제어가 시라는 얘기는 한마디로 찬양이란 뜻이에요. 그냥. 그 사실 우리가 구십오 편에서부터 백 편까지를 신정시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통치를 찬양하는 시 이렇게 여기는데 지금 구십팔 편까지도 구십구 편 있고 백 편까지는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걸 우리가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왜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놀랍게 현악과 현악기, 뭐 줄기, 기타 같은 현악기, 피아노 같은 뭐 저기 그 부는 악기 있잖아요. 나팔 같은 거. 그리고 뭐 이런 악기들을 모두 동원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인가. 여기서 보니까 일 절에 보니까 그의 기이한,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랬죠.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이 기이하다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제목을 정한다면 이렇게 정할 수 있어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있잖아요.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가나안을 중심으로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생각이 그들 안에 뿌리 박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들에게 성전 중심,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최고 이, 이 온, 온천지의 중심이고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은 계시고 하나님은 다른 데 계지 않았다는 생각을, 다른 데서도 역사하는 생각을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어요. 그럴 정도로 그들이 하나님은 한 곳에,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에만, 그리고 하나님의 어떤 그런 존재는 우리가 찾으려고 하면 이곳을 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장소와 시간과 그 모든 인식에 있어서 제한이 주어졌어요. 근데 그들이 포로로 잡혀갔잖아요. 포로로 잡혀가고 나서 그들이 느낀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만, 예루살렘에서만 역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온 천지 어디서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특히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알다시피 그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는 순간부터 그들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그들을 지키심을 그들은 확실하게 깨달았어요. 더욱이 다니엘 같은 사람은 그 많은 나라에서 식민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잡혀와서 그 메대, 메대와 바사라고 하는 큰, 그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를 이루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 그들 중에서 수석 총리가 될 정도로 바벨, 그 다니엘이 또 그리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그 풀무불 앞에서도 건 나오는 그러한 일, 그리고 또 바벨론의 다니엘을 통해서 일어나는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그 멀쩡하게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만 역사한 줄 아는데 하나님은 여기서도 역사하시는구나라는 걸 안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면은 이 기이하다는 말을 잘 이해할 수 없어요. 근데 어때요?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에요? 지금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시간과 장소를 초월해서 천지에 충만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그들이 아는 하나님, 우리가 아는 하나님 어떻게 같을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여기서 새 노래라는 것은 좀 그, 그런 의미에서 구십육 편에 말하는 새 노래하고 조금 달라요. 구십육 편의 새 노래는 뭐냐면 자기 개개인의 하나님을 만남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 어떤 그런 그 개인적인 감동이라고 한다면, 이 새 노래는 여기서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라는 이 새 노래는 민족적인 경험, 그리고 그 모든 그 총체적인 그런 걸 통해서 아, 하나님은 새 노래로 찬양하게 충만하신, 충분하신 분이다. 더욱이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한마디로 말해서 영광의 하나님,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영원하신 하나님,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그들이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 개인적으로 우리가 보더라도 우리가 하나님 만나기는, 인격적으로 우리가 만나기 전에 우리의 찬양하고 똑같은 찬양이라더라도 우리가 오늘 아까 드렸던 그 찬양, 뭐 그 찬양이라 하더라도 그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서 드린 찬양이 같겠어요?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똑같은, 그러니까 예수는 나를 위해 그 죽으셨다는, 그 그분이 나를 위해 피를 흘리셨고, 그분이 나를 위해 부활하셨고, 그분이 지금 내 보좌 우편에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분이 곧 오신다는 그 사실이 나에게 직접 와닿는 사람하고 그냥 머리로 아는 사람하고의 찬양은 같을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아는 것이 다인 줄 알아요. 근데 막상 하나님을 우리가 만나고 나면 어때요? 과거에는 저 나무나 숲들이 나하고 상관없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을 우리가 경험하면 어떻게 돼요? 저 나무가 나에게 얼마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저 나뭇잎들이 흔들리고 어떻게 보면 찬바람에 막 나무가지가 흔들리는 걸 보면서도 그 안에서 우리는 생명의 놀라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요동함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눈이 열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노래가 똑같은 노래가 아니에요. 어제 불렀던 찬양이 아니라 오늘 부른 찬양이 더 다르고, 또 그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그 하나님의 기이함에 대해서 우리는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거예요. 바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당신을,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실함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인자는, 하나님의 성실은 사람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절에 뭐냐면 여호와께서 그의 구원을 알게 하시며 그의 공의를 문나라의 목전에서 명백히 나타내셨도다. 이스라엘을 출애굽한 사건이라든가 이스라엘을 포로로 돌아온 사건이라든가 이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홍해를 가른 사건, 그 모든 사건들을 통해서 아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은 그 구원을 온 하나님의 공의를 온 백성에게 나타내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가 이스라엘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하나님의 인자와 하나님의 긍휼, 성실, 이것은 뭐예요? 한, 한마디로 이것은 있잖아요. 영원한 거예요. 영원한 거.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되 적당히 사랑하시는 게 아니에요. 끝까지. 우리가 때에 따라 하나님의 손으로 놓을 때도 있어요. 그렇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놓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우리 자신은 가끔 우리 자신을 보기에도, 나 자신을 보기에도 아, 참 나는 참 왜 이 정도밖에 안 될까라고 하는 어떤 흔히 말해서 자괴감에 빠지는 일들도 있어요. 그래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그냥 놔두지 않아요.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늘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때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면 언제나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새 옷을 입히시고 우리에게 가락지를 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잔치를 베푸신 하나님, 그 사랑이 우리에게 있고 그 성실함, 어제나 오늘나 변하지 않는 그 하나님의 성실하심이 우리를 늘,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베푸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지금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이함이라는 게, 이 사랑의 기이함이라는 건 인간의 상상을 초월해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부자지간에도 또 어떤 가족 간에서도 보면은 알게 모르게 어떤 give and take라고 하는 어떤 그런 관계 속에서, 물론 부모의 입장에는 그거보다 더 높겠지만 사실 크게 놓고 보면은 아이가 너무 너무 아이가 어떤 기대에 어긋난 일들 너무나 많이 하면 우리가 부모임에도 불구하고 어쩔 때는 그 아이 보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아, 저 아이랑 있다는 게 참 내가 저 아이에게 관련이 있다는 게 친절히 처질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당신이 만드셨고 끝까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성실하심으로 우리에게 늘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실과 그 하나님의 그 인자라는 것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인자와 성실을 기억하셨으므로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요. 무엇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겠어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러한 사랑을 받았으니까 어때요? 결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세상 사람과 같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사랑을 안 사람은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모를 때는 마음대로 살겠죠. 그러나 다시 돌아와서 둘째 아들이 돌아와서 아버지의 환대를 받고 아버지의 과분한 그 사랑 안에서 그가 녹았을 때는 그는 더 이상 과거에 아버지한테 재산을 나눠달라고 그렇게 부당하게 그렇게 무례하게 그런 아들이 아닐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랑을 깊이 알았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소리내어 즐겁게 노래하며 찬송할지어다. 수금으로 여호와를 노래하라. 수금과 음성으로 노래할지어다. 나팔과 호각소리로 왕이신 여호와 앞에 즐겁게 소리칠지어다. 바다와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중에 거주하는 자는 다 외칠지어다. 여호와 앞에서 큰 물은 박수할지어다. 산악과 함께 즐겁게 노래할지어다. 그가 땅을 심판하러 임하실 것이미로다. 그가 의로 세상을 세계를 판단하시며 공평으로 그의 백성을 심판하시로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이렇게 늘 언제나 그저 감싸, 감싸주는 맹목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공의, 공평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때에 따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징계하실 때가 있어요. 때에 따라 우리를 심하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탄의 어떤 악의 세력의 손에 우리를 머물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깨닫지 않으니까. 마치 둘째 아들이 분명히 그 아들이 나가서 망할 것을 그 아버지는 이미 짐작하고 있었을 거예요. 저런 인성 갖고 나가서는 도대체가 세상에 잘 적응하기 어려울 거야 라는 건 그 아버지는 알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맹목적인 하나님은 무조건 내 편이야 라고 하는 그런 잘못된 우리에게 어떤 잘못된 생각이 있다면 우리가 어디하든 간에 그런 모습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깨달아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비춰봤을 때 본인이 그 말씀에서 벗어났다고 한다면 바로 돌이킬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바로 여기서 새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드리는 바로 신앙인의 삶일 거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삶에 기이하게 이끄신 하나님의 인애가 얼마나 놀라운지, 그 여러분의 그런 기억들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돌아오는 일을 결코 멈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값싼 것으로 만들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본회퍼 목사님의 말처럼 값싼 구원이 아니라 우리가 얻은 구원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저 십자가 몸쳐 피 흘려 죽으셔서 그 피로 우리를 사셨다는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우리 구원의 의미와 가치에 그 의미를 더하는 삶의 변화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 그 얼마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기이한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영광 나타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오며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새삼 깊이 깨달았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역사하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하시고 언제나 품으시는 그 하나님, 언제나 어제나 오늘나 영원히 동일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그 하나님의 성실을 본받아 그 삶을 통해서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양 오백이십 장입니다. 듣는 사람마다 복음 전하여 복스러운 소식 두루 퍼치세. 모든 사람에게 전할 소식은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오는 사람들은 지체 말고서 문 열었을 때에 들어오시오. 생명길은 오직 구주 예수님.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어느 누구나 오라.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누구든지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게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가 오라 하시니 어느 누구나 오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